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양극재 경쟁구도 전구체 사라진다는 제목으로 양극재 기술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양극재는 니켈 함량을 늘리고 capa만 늘리는 데는 산업일까요? NCM이 처음 양산된 2005년 이후 20년 동안 아직 니켈 함량 차이가 기술이라니 이제 기술 레벨업이 필요합니다. 향후 배터리 컨셉의 변화를 예상해보면 큰 구분의 기술로 LIB 리튬이온 배터리, SIB 소디움, LSB 리튬 황, SSB 전고체, 그 다음 리튬 에어이고, 양극재는 니켈계, 나트륨, 소디움, 황화물계로 다변화되고, 음극재는 카본 흑연과 리튬 메탈과 실리콘의 사용, 동박 경우 나트륨 배터리에서 알박으로 대체되고, 전고체에서는 분리막이 없어지는, 향후 없어지는 것은 분리막이고 새롭게 생기는 것은 고체 전해질인데 양극재 변화는 없는 것일까요? 생각해 봅시다. 니켈 함량을 80%에서 95%까지 올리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전극의 조성 밀도를 높이는 기술도 중요합니다. Roll to roll로 양극재를 눌러서 전극을 만드는 기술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누르게 되면 두께가 얇아져 부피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고 양극재 도전재의 밀착도, 계면 저항을 낮출 수 있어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 증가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양극재를 프레스에서 원하는 성과를 얻으려면 양극재 입자가 깨지면 안 됩니다. 다결정 입자와 단결정 입자의 단면을 잘라보면 입자 내부의 단단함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양극재 기업들의 단결정 준비 사항을 보면 L&F는 단결정 구조 제품의 개발 경험이 풍부해 경쟁 기업들보다 빠르게 양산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최근 LG화학이 먼저 양산 시작을 알렸습니다. 단결정 기술은 인산철 LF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가 낮음의 문제를 단결정 양극재를 일부 넣음으로써 해결할 수 있고, 이런 방식으로 단결정은 소량 첨가 방식으로 향후 함유량을 늘릴 것으로 판단됩니다. L&F는 고객사와 함께 단결정 양극재 테스트를 마무리하고 시험 생산까지 완료한 상태로 샘플 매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단결정을 적용한 차세대 NCMX, 단결정 NCA와 NCM 양산을 계획하고 있고, NCMX는 4원계 양극재로 단결정 NCMA를 개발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포스코케미칼은 니켈 함량 96%, 단결정 양극재를 개발하고 있고 코스모 신소재도 역시 개발 중으로 조만간 단결정을 적용한 배터리가 셀 기업으로부터 나올 것으로 봅니다. 단결정 양극재 개발에 성공한 LG화학이 양산을 시작했고 전용 라인 구축까지 시도하고 있습니다. 언급한 내용에 차세대 양극재 개발 방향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했는데요. 단결정은 소재를 더 잘게 부숴야 하는 jet mill 등 공정기술이 필요하고 소성 온도가 높아 가격이 기존 다결정 양극재보다 좀 더 높으며 압연, roll pressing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이 적은 크기로 제작되어야 합니다. LG화학은 양극재 생산 공정 혁신도 진행 중입니다. 전구체 없이 양극재를 만드는 것인데 전구체 생산 방식인 공침법은 오폐수가 많이 나와 친환경적이지 않습니다. 전구체 없이 곧바로 소성 공정을 적용하는 게 핵심인데 단결정 양극재는 수세 공정을 없앤 덕분에 그만큼 많은 양의 화학물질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향후 공정은 건식 공정이 대세인 것입니다. 단결정을 만드는 세 가지 유형입니다. 사용되는 기술들은 precursor, 단결정 전구체를 만들고 잘게 조각내는 볼 밀링, 고온을 가하는 annealing, 도자기 굽듯이 소성하는 calcination, 입자 크기를 분류하는 필터링, 불순물 제거의 워싱 등 공정들이 이용됩니다. 전구체 없이 NCM811 양극재 만드는 법을 알아보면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고체 상태 접근법을 이용하여 합성을 위한 시약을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의 중량비로 준비하고 탄산리튬, 산화니켈, 사산화 코발트 및 이산화망간을 포함해 믹싱하고 이렇게 섞여진 분말을 400rpm의 속도 6시간 동안 알코올과 함께 볼 mill에 첨가하여 만든 후 일정한 온도에 소성하면 전구체 없이 양극재 합성이 가능합니다. 일단 실험실 조건이지만 양산이 불가능한 공정 조건은 아닙니다. 전구체 합성법인 공침법을 일부 이용하면 단결정은 공침 반응을 통해 제조된 구형의 다결정 수산화물을 사용하여 합성합니다. 단결정 합성에서 전구체는 필수적이지 않으며 공침 공정도 친환경적이지 않고 비용도 높습니다. 그래서 단결정 합성 전구체 제조를 위한 새로운 공정이 필요한데 전체 프로세스에서 유해 화합물질이 없어야 하며 크기는 나노화되어야 하고 리튬도 적절하게 조절되어야 하며 낮은 소결 온도에서 마이크로 수준의 단결정 합성이 용이해야 합니다. 단결정 합성을 위한 전구체에 대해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경로가 필요한 것입니다.
양극재 개발 방향은 단결정 구조는 지금 바로 적용되는 기술이고 친환경 및 원가 절감 요구로 습식은 없애고 건식으로 전극을 만드는 기술이 다음 기술이며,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 결국 전구체를 없애고 바로 양극재를 생산하며 최종적으로는 양극재 없이 바로 전극을 생산하는 방식으로 진화될 것으로 봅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